아니야, 아니야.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
<laughs> 이건 누가 봐도 방생이다.
아.
이건 그냥 바로 방생하겠습니다.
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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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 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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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
제발요. <laughs>
무슨 소리야?
그쵸?
떨어지기 전에 빨리. 팔백 그램.
이야, 팔백 그램이야. 너무 안 된다. <laughs>
백 그램보다 방생이에요?
육백 그램 미만하면 다 방생입니다.
이거, 이거 던지마, 이거, 이거, 이거 밑에.
<laughs>
이거라도 건져 올리자, 씨.
아,
되겠다, 이거.
야, 아. 사진부터 먼저 찍을까요? 야, 야, <laughs>
아, 이걸 어떻게 만져, 근데? 어, 이거 만져.
찍었습니다. 와, 대박, 대박. 헐, 어, 후킹, 와, 보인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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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문어, 문어. 오.
떨어지는 건 아니.
<laughs>
그건 아니겠네.
아, 방생 아니다.
방생은 아니네.
하이파이브, 하이파이브.
자.
<laughs> 우럭 낚시 하시는 분 어디 가셨나? 어창에 우럭이 없네. <laughs> 이야, 뭔 일이야, 뭔 일이야? 이야, <laughs> 야, 야, 어, 형, 형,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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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. 야, <laughs>
아, 올 것 같았어.
이야. 바늘 한번 패, 패야 될 것 같습니다, 이거. 바늘이 너무 다 뻗어졌어. 이야. 사진 찍으셔야죠.
아, 아, 저 문어 못 잡아요.
아, <laughs> 그,
어...
어, 진짜였어.
아, 아, 꼴등년 했다.
<laughs> 아, 진짜.
아, 꼴등년 했어.
전 장난인 줄 알았어.
방생이다, 방생.
아, 이게 방생이면 큰일이죠. <laughs>
괜찮아, 꼴등.
아이, 나는 뭐요?
아,
이야. 어, 사이즈 됩니까? 여기도 버거 보이죠?
맞다, 문어 맞다. 어? 맞아, 맞아, 맞아. 오! 오, 요, 요, 요. 야! 오, <laughs> 싸게. <laughs> 어, 좋아, 좋아. 어, 이것도 꽤 되겠는데? 삼 킬로그램 될 것 같은데? 이 킬로그램, 이 킬로그램, 이 킬로그램 오백, 삼 킬로그램? 이야. 사진 하나 찍으십니까? <laughs> 이 번 성훈이요. 예. 예, 거기.
이 층짜리 건물인가요?
예, 이 층짜리 건물입니다. 일단 육지까지 가시죠. 어, 그거 놔두시면 제가 정리하겠습니다. 예. 알겠습니다. 양손 무겁게 들고 왔어야 되는데. 재밌지? 와, 왜 이렇게 많아?
형, 저기 배 앞에 지금 불이 있어요.